무선 청소기 백만 원 시대, 이제 오만 구천팔백 원 시대를 열다. 독일 톨츠 무선 살균 스마트 청소기. 자, 지금부터 네 번을 변신하겠습니다. 바닥 청소기, 거실, 방, 미세먼지 싹! 침구 청소기, 침구 먼지와 세균을 싹! 블라인드 청소, 커튼 먼지를 싹! 틈새 청소, 책상, 컴퓨터 먼지를 싹! 네 번을 변신! 네 가지 청소기를 하나로 다! 단 하나로 다! 초경량, 초파워, 초스피드! 독일 톨츠 무선 살균 스마트 청소기!
한 개의 청소기가 아닙니다. 바닥 청소기, 침구 청소기, 브러쉬 청소기, 소형 청소기 기능을 하나로 다!
팔천 피에이의 놀라운 흡입력! 무거운 돌멩이도 빨아들이는 힘! 순식간에 속 시원한 흡입력! 먼지를 다시 뿜지 않는 고밀도 헤파 필터와 스텐 필터, 이중 필터 장착! 오래가는 칠 점 사 볼트 배터리 내장! 충전만 하면 무선 청소! 작은 아령 하나 무게니까 너무 가볍겠죠? 허리 펴고 쓱쓱! 깊은 것도 쓱쓱! 침구 청소기로 변신하면 보세요! 섬유 속속 박힌 먼지 흡입! 엄청나게 많은 먼지가 다 뽑혀나왔죠? 강력 살균 램프로 무려 다섯 가지 균주를 싹 제거하는 세균 싹! 살균 기능까지! 매트리스 청소 살균! 소파 청소 살균! 애견 패드 청소 살균! 의류 살균 오케이!
침구에 붙은 먼지 머리칼 싹 흡수되고 삶은 것처럼 살균까지 되니까 너무 개운하고 기분 좋아요.
틈새 헤드로 책상 청소! 창틀 틈새 청소! 가구 뒤 청소! 소파 틈새 먼지! 차량 내부 청소까지 Good! 브러쉬 헤드로 블라인드! 컴퓨터 자판! 커튼 청소도 빗질하듯이 가뿐하게!
무선인데 힘도 세고 바닥 청소, 침구 청소, 차량 내부 청소까지 다 되니까 진짜 좋아요.
네 가지 변신, 네 가지 기능을 다 갖춘 무선 살균 스마트 청소기 써보시고 힘이 약하면, 기능이 마음에 안 드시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약속합니다. 빨리 써보세요.
독일의 초정밀 기술로 탄생! 독일 톨츠 무선살균 스마트 청소기!
본체, 연장 파이프, 네 번을 변신할 수 있는 네 개의 헤드를 다 충전 케이블까지 백만 원도 오십만 원도 삼십만 원도 아닙니다. 육십삼 퍼센트 폭탄 인하 오만 구천팔백 원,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, 오만 구천팔백 원에 침구 살균 청소기 포함 네 가지 청소기를 하나로 독일 톨츠 칠 일 체험 이벤트. 칠 일간 청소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아무 부담 없는 체험 기회 꼭 잡으세요.